안녕하세요, 동네 친구들입니다.
널 잡으러 왔다.
아이고 무서워. 어딜 가요?
써있죠? 강태공.
실내 낚시.
우리가 밖에서 하는 낚시는 몇 번 해봤는데 안에 있는 물고기를 잡는 건 처음 아닙니까?
네, 맞아요. 낚시터도 저희가 가봤잖아요. 근데 실내 낚시라고 하니까 이게 안에서 될까 싶은 마음도 들고.
근데 나는 스크린 낚시라고 생각을 해서
그럼 여기 물고기는 없고 그거예요?
어, 난 그런 거라고 생각한 거야.
아, 물고기는 있지?
응.
아,
물고기 손으로 막 해야 된대.
언니가 할 거잖아.
네가 해야지.
실내 낚시터가 애들하고 오기 왜 좋냐면 우리가 밖에 있는 낚시터를 가면 물에 빠질까 봐 솔직히 무섭거든? 근데 얘는 앉아서 쉽게 즐길 수 있다고 해서 여러분을 데리고 와봤습니다.
음, 음.
한번 우리 손맛을 즐기러 가볼까요?
치마랑 이런 토시는 왜 있는 거예요? 해야 돼요? 착용을?
고기를 집어를 하면은 좀 튀는데요. 그 정도까지는 튀지는 않아요.
아.
너무, 너무 귀여운데?
나도 입을래, 그러면.
어.
우린 커플.
이게 떡밥입니다. 떡밥입니다.
음. 어, 코코볼 같아.
떡밥이고요. 드시면 안 돼요. 자, 낚싯대가 준비가 돼 있고요. 낚싯바늘입니다. 얘를 떡밥을 껴서 뿡 던져주면 돼요. 쉽죠? <laughs> 여기는 원래 라면하고 음료수가 무한으로 막 먹을 수 있게 했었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.
어? 어, 사장님, 라면이 정말 무한인가요?
아, 라면은
방금 사장님 그래서 아, 아, 아니, 아니. 제가 뭐 못 물어볼 거 여쭤본 건 아니죠?
아이.
라면도 있고 커피도 있습니다.
어.
네, 라면은 무제한이 아니에요.
음. 오케이.
요렇게 두 개 해주십시오. 전광판에 어, 이벤트를 해요. 물고기를 잡으면 여기다가 물고기를 넣어서 그람수를 재는 거죠. 그래서 자기 이름에다가 그 그람수를 이렇게 넣어줘요. 그래서 필요합니다. 훅!
제일 중요한 거는 요 채는 건데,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본능적으로 팔이 올라가는데, 팔이 올라가면은 얘네들이 빨라서 사람이 못 잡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손목으로다가
아. 많이 와본 사람 같아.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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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아, 오늘가 장난 아니네.
아, 나 너무 새끼 잡은 것 같아. 이거 던지면 바로 잡히는 것 같아.
아이, 거기 손목만 하래요. 아, 그렇게 몸 들지 말고.
나도 알아. 아는데 안 들잖아.
방금 사장님이 나한테 말씀하시고 가셨어. <laughs>
그렇지, 양평의 바이크.
아.
마이크만.
아까 요령 안 것 같았는데 잘 안 되네.
이거 어떻게
오, 큰 건가 보다. 오!
오.
오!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여기가 의외로 커플들이 많이 옵니다. 잡고 남자친구가 물고기 빼주고, 잡고 <laughs> 남자친구가 물고기 빼주고. 약한 모습 보이기 딱 좋은 곳이죠. 가족끼리 오는 사람들 많이 봤어요. 저 여기 자주 온다고 했잖아요. 이렇게 가족끼리 와서 잡고 경품 타가고 되게 건전한 놀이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.
잡아먹지 않아요.
오, 크다.
해치지 않아요.
여기 오면은 음료수가 어, 공짜래요.
십 분 남았습니다. 월초 게임이 끝났습니다. 아, 여기 안 되는 잡았어? 이제 여기서 저렇게 경품을 하거나 포인트를 쌓았잖아요. 포인트 쌓은 거 쌓은 데대로 측정이 되는 거고, 경품을 안 가져가고 포인트로 쌓겠다 하면 그 포인트 쌓아서 다 모은 다음에 이제 골라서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.
음.
그 포인트가 많이 쌓이면.
아, 대박. 포인트 모아서 이거 벼루 불판 가져가고 싶다. 이거 봐.
술도 있습니다.
나 발렌타인 받았죠. 술 받았지. 술. 술, 술, 술.
오, 난 버블건.
자, 그래서 오늘 저희가 잡은 건 열 마리군요.
저는 열네 마리를 잡았는데 이 중에 솔직히 내가 봤을 때 내가 잡은 거는 아까 이 오백사십오 그램까지 내가 잡은 것 같고 나머지 다 대표님이 잡은 것 같아.
여기 진짜 가족이랑 같이 와도 재밌을 것 같아요.
우리 아들 좋아할 듯?
용문에 여기 찾아오셔서 여기 이름이 뭐라고요?
실내 낚시 카페 강태공으로 오시면 실내 낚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선물도 받아갈 수 있어요.
오늘은 여기까지.
여기까지. 안녕. 돌고래.